투아렉이고요. 이십사 년식이고 지금 프레스티지고 전시차만 딱 한 대 있습니다. 어, 뭐 이십사 년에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세련되게 변경이 됐죠. 그전에는 R, 그러니까 R라인만큼이나 굉장히 좀 스포티하게 변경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게 투아렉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아렉을 타시는 거는 아무래도 큐세븐보다 좀 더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휠도 이렇게 디자인이 변경이 됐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하고 뒷바퀴 조향 rear axle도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scuff 헤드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high glossy랑 우드 마감 ambient light 조합의 door trim도 고급스럽고요. 실내도 이렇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습니다. 아우디의 스크린 인터페이스 화면보다 이 투아렉 인터페이스 화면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런 게 또 투아렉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열선 그리고 adaptive cruise 적용이 되고요. 전방기등, 후방기등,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coupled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그립 컨트롤 노면 뭐, 노면 상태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고 에어 서스펜션을 이렇게 차고 조절하시면 되고요. 네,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C타입 충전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쪽에도 C타입 충전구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oft closing도 없었는데 soft closing도 생겼고요. 이 열에는 rear sunshade, B pillar 송풍구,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됐고 이 열에는 열선 시트, 온도 조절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요. C타입 충전구 두 개라든가 십이 볼트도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좀 카엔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아무래도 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dual bag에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이런 복합 연비 같은 경우 십 점 팔 킬로미터 삼천 씨씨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은 게 이 투아렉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 투아렉도 지금 저희 차 이거 한 대밖에 없으니까요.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에 버튼을 차고 올리고 내리고 조절하시면 돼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요. <clears throat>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투아렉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제 뭐 선택권이 없습니다, 지금은.